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천에 있는 다음 세대교회를 섬기고 있는 오정호 목사입니다. 오늘 상처와 치유에 대해서 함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난 후 롤 모델이 있었습니다. 한 장로님께서 헌신하시는 모습과 기도하시는 모습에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나도 저 장로님처럼 주님께 헌신하고 기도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나에게 큰 시험이 왔습니다. 그 장로님께서 본이 되지 않는 행동을 함으로 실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저의 마음에 들리는 것입니다. 네가 저 장로님을 믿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믿느냐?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됐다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많은 일들과 많은 만남을 통해서 시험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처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의 상처를 치유하실 때 주님은 말씀으로 치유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로고스의 말씀과 레마의 말씀을 주실 때 치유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상처가 있습니까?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사무엘상 일 장에 나오는 한나라는 여인은 너무나 큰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 모든 상처를 사람에게 하소연하거나 사람에게 토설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기도로 소원을 가졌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나님은 그녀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아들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모든 상처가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상처 자체는 환영할 것도 환영받을 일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 상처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을 여는 간절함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상처도 은혜 받는 일에 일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상처가 있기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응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상처가 있을 때 사람에게 달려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기도의 자리로 달려나오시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십니다. 기도하는 곳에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상처를 싸매어 주십니다. 상처를 치유하십니다. 하나님을 찾으시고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